라이브가 아직 안 뜨네.
라이브 줌으로 나오는데요, 실시간.
일단 말주변이 없으니까
음,
얘가 일이 들어가요.
아, 맞네요.
그리고 이 음악은 제 저작권이 저한테 있는 거라
음, 요즘에 안 그래도 에이아이 많이 하더라고요.
에이아이로, 예, 에이아이로 음악을 몇 개 만들었어요. 어, 바라님 들어왔다. <laughs> 바라님 미안해요. 제가 지금 조정 중이라 글을 못 써요. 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 여기 오늘 저기 손스타님하고 같이 나왔거든요. 난 바라님이 바로 줄 생각도 못했네. <laughs> 수원 너무 좋죠.
야, 라이브 찍는 거 괜찮다. 어, 음악사님 오셨네.
얘는 서장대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? 얘도 걸리겠죠?
그래도 센서는 좀 덜하긴 하던데. 저는 센서를 할 때는 육십 미터 고도 제한 걸려도 항상 날더라고요.
아까처럼 아바타였으면 지금 그 걸렸을 텐데.
맞아. M모드만 아니면 날더라고.
어디 서장대까지만 갖다 돌려와야 돼. 그렇지. 안 되지.
Approached edge of authorization zone.
뒤로 빼야 돼.
Approached edge of authorization zone.
이 경고문이 이렇게 뜨잖아요? 그걸 무시하고 계속 진입하면
떨어뜨려.
떨어뜨리는 것보다 잠가버려요. 강제로 hovering 시키고.
음, 음. 또, 어, 대신 비행해주는데. <laughs> 대신 구경해주네.
네? 아, 얘는 크루즈가 안 되지. 마스터샷을 한번 해봐야겠어.
예쁘게 잘 나온다.
이렇게 요 정도에서 할까? 요 정도에서. 음? 이게 나와. 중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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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스타트.
Three, two,
오,
one, two, one.
기체가 안, 아, 저기 있구나.
스타트.
응, 아니, 기체. 뭐 걸리는 거 있나 봐야 되니까.
그래도 채팅도 거의 실시간인데. 내가 올렸는데 바로 뜨는데.
음.
채팅도 거의 실시간이에요.
야, 마스터샷 잘 되네요. 망원 마스터샷이 원래 돼요? 어, <laughs> 몰랐어요. 에어쓰리는 망원이 되는구나.
아니, 아니, 미니 다 돼요. 자, 자기가 땡기, 땡겨주고, 줌을 해서, 예.
망원을 해요? 아, 줌을 해서 한다는 거죠? 망원 안 해도.
자기가 자체적으로 해주니까.
음,
그리고 이렇게 건물을 하면 롤 비행도 같이 하잖아요.
음, 네.
응, 이 보셔도 돼요.
음, 없어요, 없어요. <laughs>
<laughs> 보셔도 돼요.
라이브 화면에 홈이나 이 제어 화면이 보여요?
응?
라이브 화면에 제어 화면이 보여요? 이 제어.
지금 다, 다 보이잖아요.
음, 아, 다 보여요?
지금 다 보, 다 보이는 거죠.
음.
지금 이게 그 드론에 있는 카메라를 하는 게 아니고 이 화면 녹화본을 그냥 내보내는 거라.
네, 화면. 맞죠. 아, 진짜 이렇게 잘 찍어주나? <laughs> 몇 번 안 써봤는데.
그래?
잘 찍어주네. 종종 써야겠다. 잘 찍어주네. 아, 좋다. 음.
권박사님, 바라던 드론님 감사합니다. 채널 그만할게요. 종료해야지.